사장님, 새로 뽑은 가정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여자는 책상에 놓인 목걸이를 보고 생각에 잠깁니다.
이봐, 사장님께서 물으시잖아.
아, 김미진입니다.
흔한 이름이네요. 그럼 장비서는 가보세요.
네, 사장님.
그때 전화가 걸려오고
집에 있는 살림들 먼저 익혀두세요.
라며 남자는 자리를 비웁니다. 여자는 겁도 없이 탁자 위에 목걸이에 손을 댑니다. 통화를 끝내고 나오던 사장이 그 모습을 보고
뭐 하는 거예요?
함부로 손 떼서 죄송합니다.
인상 쓰며 다가온 남자가 목걸이를 살펴보며 말합니다.
이 목걸이는 나한테 아주 소중한 물건입니다. 손 떼면 다시는 여기서 일 못해요. 알겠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다신 안 그러겠습니다.
가서 장이나 봐오세요.
장 비서님, 잠깐만요.
여자는 뛰어나가며 비서를 부르고
사장님 성함이 뭐예요?
김진성 사장님이에요. 왜요?
남자의 이름을 들은 여자는 활짝 웃고
미진 씨, 당신은 가정부일 뿐입니다. 사장님께 딴 마음 품지 마세요.
네, 알았어요.
가서 일 보세요.
한참을 쏘아보던 여자는 발걸음을 옮깁니다. 여자는 열심히 요리를 해서 저녁상을 차립니다.
사장님, 고생하셨어요. 식사하세요.
내가 야근이 잦아서 이렇게 저녁 안 차려놔도 돼요. 간단하게 때울 정도면 되니까 미리 차려두지 말아요.
그럴 순 없죠. 저는 가정부니까 사장님 건강 돌보는 게 제 일이에요. 얼른 맛 좀 보세요.
남자는 마지못해 식탁에 앉아 식사를 시작합니다.
응, 이 생선 요리 괜찮네. 우리 집에서 어릴 때 먹던 그 맛이랑 똑같아요.
여자는 그 모습을 보고 흐뭇한 미소를 짓습니다. 사실 여자의 목걸이는 남자와 같은 것이었고 어릴 때 좋아했던 둘이 이별할 때 여자가 목걸이를 선물로 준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사무실로 여자가 찾아옵니다.
어쩐 일이세요?
별건 아니고 속에 좋은 스프 만들어 왔어요.
고마워요. 거기 두고 가세요.
빨리 마셔보세요. 따뜻할 때 드셔야 좋아요.
뭔가 고향 생각이 나는 맛인데요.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저 충북 제천에서 왔어요.
제천? 혹시 이런 목걸이 가지고 있는 여자 본 적 있어요?
여자가 당황하며 말합니다.
못 봤어요. 제천이 크진 않아도 사람을 다 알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지. 알 리가 없지. 아무튼 고마워요. 이틀 휴가 줄 테니 집에 가서 자식들 보고 와요.
아니요. 저 결혼도 안 했고 애도 없어요. 휴가는 필요 없어요.
아직 결혼 안 했군요. 그럼 애인은 있어요?
어릴 때부터 좋아한 사람은 있어요. 진짜 친한 친구였는데 어릴 때 헤어져서 지금도 찾아다녀요.
그 친구 이름이 뭔데요?
비밀이에요. 저는 들어가서 집안 정리 마저 할게요.
여자가 자리를 피하고 남자는 뒷모습을 보며 미소 짓습니다. 한편 여자의 목걸이를 본 비서는
저거 사장님이랑 같은 목걸이잖아. 드디어 운명의 그녀를 찾으신 건가? 사장님 축하드려요.
남자는 영문을 몰라 되묻고
축하요.
숨기지 않으셔도 돼요. 찾으시던 여성분 만나셨잖아요.
내가?
미진 씨 아니에요. 사장님이랑 똑같은 목걸이 가지고 있던데요.
이거랑 진짜 똑같다고?
네, 그거예요. 방금 봤어요.
남자는 여자를 찾아 밖으로 뛰쳐나갑니다.
미진 씨.
사장님, 이 시간에 왜 나오셨어요?
미진아, 그만 숨겨. 그 목걸이 나한테 준 거랑 똑같은 거잖아. 왜 아는 척 안 했어? 얼마나 찾아다녔는데.
여자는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미안해. 첫날 바로 알아봤는데 아는 척 할 수 없었어. 넌 사장님이고 난 가정부일 뿐이니까.
그런 바보 같은 말 하지 마. 난 너를 찾기 위해 빨리 성공해서 이 자리에 온 거야. 난 사장이기 전에 널 좋아하는 한 명의 남자일 뿐이야. 내 옆으로 돌아와 줄래?
차마 승낙하지 못하는 여자에게 남자가 다가갑니다.
그동안 못한 만큼 더 많이 사랑해줄게.
두 사람의 감동적인 사랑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